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친구 빨간머리 줌마입니다. 오늘은 어른들을 위한 동화, 저자 미리암 로트의 다섯 개의 풍선 준비했습니다. 이 동화는 유태 엄마들이 자녀들에게 탈무드보다 더 많이 읽혀준다는 동화로 유명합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다섯 개의 풍선. 와, 풍선이다! 루티의 엄마가 풍선 다섯 개를 가져오셨어요. 루티의 엄마는 우리에게 풍선을 하나씩 나누어 주셨어요. 루티에게는 파란색 풍선, 로니에게는 노란색 풍선, 갈리에게는 보라색 풍선, 오리에게는 초록색 풍선, 알론에게는 빨간색 풍선. 우리는 풍선을 들고 신이 나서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오리는 기뻤어요. 너무 좋아 껑충껑충 뛰었어요. 그리고 초록색 풍선을 위로 높이 던졌어요. 풍선이 내려오자 손으로 쳤지요. 내려오면 치고 내려오면 또 치고. 그러다가 그만 풍선을 놓쳐버렸어요. 풍선은 가시덤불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펑! 풍선이 터졌어요. 풍선이 찢어졌어요. 오리는 속이 상해 엉엉 울었어요. 오리야, 울지 마. 우리가 새 풍선을 구해줄게. 친구들은 길에서 로니의 아빠를 만났어요. 아빠! 로니가 소리쳤어요. 이 노란색 풍선을 불어주세요. 아빠 머리만큼 크게 불어주세요. 햇님만큼 크게 불어주세요. 아빠는 풍선을 불고 불고 또 불었어요. 후, 후. 그런데 바로 그때 펑! 풍선이 터졌어요. 풍선이 찢어졌어요. 로니야, 괜찮아. 너무 슬퍼하지 마. 풍선은 모두 그렇게 터진단다. 이번에는 갈리네 작은 고양이 미찌를 만났어요. 갈리가 미찌를 쓰다듬으려고 하자 미찌는 재빨리 갈리의 보라색 풍선을 잡았어요. 미찌는 풍선을 이리저리 굴리다가 그만 뾰족한 발톱으로 할퀴고 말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펑! 풍선이 터졌어요. 풍선이 찢어졌어요. 갈리야, 괜찮아. 너무 속상해하지 마. 풍선은 모두 그렇게 터진단다. 갈리의 보라색 풍선이 터졌어요. 로니의 노란색 풍선도 터졌어요. 오리의 초록색 풍선도 터졌어요. 이제 풍선은 두 개 남았어요. 루티의 파란색 풍선과 알론의 빨간색 풍선. 루티는 풍선이 터질까봐 겁이 났어요. 그래서 파란색 풍선을 꼭 껴안았어요. 엄마가 루티를 껴안아 줄 때처럼 꼭 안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펑! 풍선이 터졌어요. 풍선이 찢어졌어요. 루티야, 기운내. 풍선은 모두 그렇게 터지고 마는 거야. 이제 풍선은 알론의 빨간색 풍선 한 개만 남았어요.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었어요. 풍선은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떠올랐어요. 알론은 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냈어요. 안녕, 안녕, 빨간 풍선아, 높이 높이 날아가거라. 친구들도 모두 손을 흔들었어요. 빨간 풍선아, 안녕. 오늘도 고운 하루 보내세요. 책 읽어주는 친구 빨간머리 줌마였습니다.